오늘은 이거가 원래 쭈밥이랑 같이 먹던 건데 이게 진짜 크레이지로 맵거든요. 엄마가 만들어둔 김치찌개를 미리 잘라서 갈 이거 진짜 맵거든요. 이거 먹다 보면 콧물 나. 다 먹었삼. <clears throat> 염색을 집에서 올리브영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 난리 났는데? 난리 났는데? 살도.
저기 놀러 갈 거예요. 친언니 재수빈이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예요. 돈가스 먹으러 울산까지 온 사람들. 옆에 view 보여줘라. 농촌 view, 흑염소 view. 배가 진짜 고프거든요. 오, 맛있겠잖아.
잘 나오네.
소스 내가 좋아하는 옛날 소스다.
맛있다.
여기 반쪽 먹으면 이제 아예 갈라면 아예 저 뉴욕이다. 한번 갈게.
아, 진짜 배부르다.
아, 고물이다, 고물.
아, 배불러.
아, 시원해.
커피 한잔 하러 가보자.
미쳤네.
<laughs> 뿌이뿌이.
아, 나 안에서 보고 있었어.
진짜 잘하고 있다. 야, 이거 진짜 포르투갈이잖아.
응, 진짜.
포르투갈이. 나중에 갈 때 포장해 가야지, 맛있으면. 바로 말차 갑니다.
소리 미쳤다. 폰 하나, 이거 에타 하나. 혜연이가 네 인스타, 네 그 유튜브에 나오는 내 보고 진짜 웃던데.
<laughs> 언니 조롱하기.
왜 저렇게 기빨린 엄마처럼 앉아있냐고.
언니가 <laughs> 마음에 안 드는 거 있냐고.
아, 진짜 웃기던데.
<laughs> 아, 웃겨. 그러니까 나도 <laughs> 저희가 좋아하는 데가 있거든요.
나 그거 남인 줄 알았어. 그 사진 나도 캡처야.
오랜만에 광안리 카페를 갈 거예요. 아, 시골.
또 제네시다.
아니, 내가 옆에서 노래 불러주는 게 좋아? 자는 게 좋아?
자는 게 좋아. 자줘 제발. 이 느낌인가? 제주도 여행하는데 계속 지사 옆에서 자라는 거야. <laughs> 잠 안 오는 자꾸 자라 해서 아, 왜 자꾸 자라하는데 이 느낌인가 보네.
이제 알겠지?
약간 헛소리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자라 자라 자꾸.
또 아직 덥긴 덥구만.
이거 진짜 아이스티 나는데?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쿠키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야야야야, 이거 개꾸덕하다.
맛있네. 우리가 다 좋아하는 그거다. 아메리칸 쿠키.
쿠키가 맛있네.
야, 이것저것 올린데도 봐봐, 마카다미아랑 초코 다 들어있다.
근데 디저트 미리 해동시켜 놓을 거예요. 자연 해동. 아, 침 나와. 오! 맛있겠어. 얘랑 얘랑 같이. 와, 이거 식감이 진짜 미쳤다. 이것만 따로 먹어볼까나?
비주얼 어쩔 거야. 오, 그래, 이거야. TV에서 보던 거, 인스타에서 보던 거. 우와.
신께 감사해야 하겠다.
왜?
이 좋은 계절에 이렇게 이쁜 혜빈이랑 드라이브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은 무한한 행복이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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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는 진짜 큰 덕을 쌓았나 보다, 전생에.
간질간질. 와, 이런 데가 있었어?
가을 단풍 들 때 그때 한번 아빠랑 와.
응.
밀양에 일 있을 때 놀러 다니는 게 일이다.
응. 응. 난 진짜 놀러 다닌 게 일이다. 아빠 너무 좋은데?
너무 이쁘지 않겠나?
아빠! 우와!
소양강 댐처럼. 야호!
단풍이 이뻐, 내가 이뻐?
혜빈이를 어디에 비교를 한단 말이고. 혜빈이는 지금 안 온 다음에 끝판왕이지.
<laughs> 끝판왕이란 단어는 또 어떻게 외웠대?
너무 좋지?
응.
혜빈아, 너무 크지?
응? 진짜 크다. 아빠 다리만 하다. 미가 많네. 평일이라서 그런지 사람 없고 좋은데?
그래. 여보라.
내가 진짜 술에 대한 열정 어쩌할 거야.
기가 차다. 대단해, 대단하다. 야, 나틀리 카페.
이렇게 좋을까? 문 닫았는데?
응? 진짜로?
닫았지롱.
으이씨, 이게 뭐야?
편의점에 가야 되겠네. 진 사람.
차 하나도 왔다 이가 저도 내리는데.
이 사람도 왔는데 그냥 가는데.
왜 이러?
아니야.
아니, 불 켜져 있는 거 아닌가?
아니야, 꺼져 있어. 응.
응? 뭔데?
어렵다. 대단하다.
혜빈아, 이게 옛날에 있는데 이제 아들이 물려받고 이거 키웠어.
어떻게 구했네? 아, 아들이야, 저 사람이? 오.
<laughs> 우째 딱 맞춰서 들어왔다.
웃기다. 집으로 가보자고.
간절하면 이루어진다. 이제 순위 곁으로 고고. 내는 그러면은 빨리 찍어서 보내줘도 내가 지워야 돼. 들어온 날이 27일이거든.
응.
그리고 한 달 기점을 해가지고.
이거 9번 색깔로 나와주세요.
9번이요?
감사합니다.
다 샀나?
아직.
100원인데 필요하시나요?
네.
지동 같으면 필요 없다.
할부 필요하세요?
아니요.
화면 한번
그냥 아까 2만 몇천 원에서 끝난 거 아이가? 그 사이에 뭘 담았지?
네, 결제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에이, 뭐지?
고마워, 오빠. Thank you.
이것도 돈 없다고 안 나갈 사람은 아닌데.
좋은데 면접에서 말한.